빨리.
안녕하세요.
아니, 언제 자연스럽게 하라고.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설정 같은 느낌 말고. 시작. 어, 유리야, 왜?
어, 유리야, 왜?
언니들 언제 와요?
야, 니 이렇게 말 안 했잖아. <laughs>
언제 오냐고요. 심심하다고.
야, 거울 보고 연습해. 너 이러다 또 이따 틀린다.
그래.
다 했다고요. 지금 다 해놔서 연습할 거 없다고요.
빨리 가서 우리가 너 틱톡 해줄게.
언니 외웠어요? 예나?
야, 외워.
우리 둘 진짜 제일 안 할 것 같은데 제일 열심히 했어.
야, 누구보다 열심히 했어.
귀여워. 채원이 연습실도 갔었던데?
어?
근데 더 웃긴 거는 그날 스케줄 생겨서 못 오는 거 알고. <laughs> 나한테 미안하다고 카톡 왔어요.
아, 귀여워.
우리도 열심히 했어, 거실에서.
맞아, 우리 나 집에서.
아, 귀여워. 얼마나 잘하나 확인할게요.
아우, 진짜. 야, 끊어, 빨리 끊어, 끊어.
아.
얘 집에 갔는데 어, 이게 왜 여기 있지? 하고 딱 찍어서 보냈는데 야, 이게 왜 여기 있냐? 그랬더니 에? 그니까 그게 왜 거기 있냐?
그게 왜 거기 있냐, 이러고. 그러니까 야, 이거 배웁시다.
모든 빛을 쏟아내는까지 맞추.
아, 그래?
여기까지 여기 열심히 오케이.
그래, 이렇게 귀엽게 합시다.
Alright, 좋아. 모든 빛을 쏟아내는 아이 아이 아이야. 눈을 뜨면 한편에
영화 같은 떨림 떨림 눈을 뜨면
목에 이렇게 해야 되는
거기 안 됐어.
귀여워. 영화 같은 떨림.
귀여워.
그래.
파이팅!
파이팅! 언니들 와줘서 고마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주리 주리 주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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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바이바이.
이제 뭐 가세요?
네. 열심히 하고.
알겠어요. 다들 잘 살아요 이제.
그래, 잘 살아.
연락해. 연락해.
이게 찐친 아닌가요?
아, 핸드폰 왜 이래?
아, 예나 언니 드라마입니다.
야, 나도 해.
예나, 채나랑 강현 언니랑 둘이 드라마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 네. 와.
이거 좀 가져가도 되니?
나 이거 가져가도 돼?
오, 신기하다.
뭐야, 뭐야.
야야야야.
뭐야, 뭐야. 네가 주인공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야, 나는 없어지는데?
나?
아니, 나는 없어지는데.
앞머리 진짜 봐야 돼.
CD는 각자 회사로 보내줘.
그래, 보내줘. 알겠어. 진짜 보내줄게.
야, 우리 세 명 멘트 좀 길게
멘트 좀 길게 해줘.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아, 가라고요. 아니, 언니 고마워요. 조심히 가요. 언니들 잘 가요.
야, 가라.
귀여워.